맨 처음부터 영상, 영상을 우리가 이렇게 타임 바가 중간에 있을 때 앞으로 끌고 가도 되지만, 자, 동영상을 클릭하고 정지 버튼을 눌러도, 눌러도 항상 영상이 제일 처음으로 갑니다. 자, 그래서 한번 짧은 거니까 한번 플레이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여기서 뭐가 겹쳤네요. 자, 음, 타이틀이 하나 없어졌네요. 어, 자, 타이틀이 겹쳐져서 뒤에 글씨가 이상하게 보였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 돌돌 말아줍니다. 예쁘게 썰어줍니다까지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번에 타이틀룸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타이틀룸. 자, 타이틀룸으로 가서 음, 휴가 여행 타이틀룸에 있는 카테고리 중에 타이틀룸의 카테고리 중에 휴가 여행 한번 클릭해 줄게. 휴가 여행. 자, 지금 휴가 여행 중에 보면 여기 빈티지 메모리 일, 이가 있는데 이걸 한번 활용해 볼게요. 빈티지 메모리 일, 이가 보입니다. 그 중에서 빈티지 메모리 아, 일을, 일을 일 번 영상 앞으로 가져오시고, 자, 일 번 영상 제일 앞으로 가져오시고, 삽입 및 모든 클립 이동 눌러줄게요. 삽입 및 모든 클립 이동. 자, 삽입 및 모든 클립 이동 누르니까 이 타이틀이 제일 앞으로 들어왔죠. 자, 타이틀이 선택된 상태에서 시계 표시. 자, 타이틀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여기 있는 길이 설정 눌러서 여기를 오 바꿔줄게요. 오. 오 초 확인. 그리고 이 타이틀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더블 클릭. 자, 더블 클릭 하시면은 이 위에서 두 번째 걸 선택하셔서 지워버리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에 체크 표시를 없애셔도 됩니다. 자, 여기를 체크 표시를 없애시거나 아니면 얘를 아예 클릭해서 delete 하시거나. 자, 그리고 title here라고 써 있는 걸 클릭하시고, 자, 여기에다가 김밥 만들기 이렇게 한번 써줄까요? 자, 김밥 만들기. 자, 문자 사전 설정에서 이 초록색 테두리 있는 거 한번 클릭해 주겠습니다. 문자 사전 설정 제일 위에 있죠? 문자 사전 설정 열어서 초록색 테두리 있는 거를 한번 클릭해 줄게요.
자, 문자 사전 설정 닫아주시고 어, 이거는 그냥 확인 눌러줄게요. 나중에 글꼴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바꾸셔도 되고 지금은 그냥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김밥 만드는 영상 있죠? 김밥 만드는 영상을 하나를 복사할게요. 복사. 자, 이, 이 김밥 만드는 일 번 트랙에 있는 영상을 하나 복사하겠습니다. 자, 복사해 놓고 지금 키보드에서 END 키 누르면 커서가 이 시간 표시 막대가 제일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엔드 키 누르면 자, 거기다가 한번 붙여 넣을게요. 자, 똑같은 영상을 붙여 넣었어요. 자, 뒤에 영상이 선택된 상태에서 뒤에 영상이 선택된 상태에서 도구, 파워 도구, 비디오 속도 들어가겠습니다. 도구, 파워 도구, 비디오 속도. 자, 도구에 파워 도구에 비디오 속도 들어가서 자, 이 창이 나왔을 때 원본 비디오 길이는 십팔 초 일삼인데 요 새 비디오 길이를 오 초로 만들게요. 공오공공. 자, 새 비디오 길이를 오 초로 만들겠습니다. 오 초.
자, 오 초로 하고 확인. 자, 그러면은 요 앞에 있는 영상이 오 초짜리로 좀 비디오 속도가 빨라졌죠. 자, 여기 파워 도구는 그냥 닫기 단추 눌러서 닫아줄게요. 파워 도구는 닫기 단추 눌러서 닫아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타이틀룸에 있는 빈티지 메모리 이, 예, 빈티지 메모리 이를 이 번 트랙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번 트랙으로, 자, 이 번 트랙으로 가져왔어요. 자, 요거 길이를 뒤에서 클릭해서 맞춰줘도 되고 아니면은 시계 모양의 길이 설정 눌러서 오 초로 바꿔줘도 되겠죠. 자, 길이 설정 눌러서 오 초로 바꿔줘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 뒤에서 이렇게 쭉 끌고 와서 영상하고 맞춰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위에 있는 비디오를 선택하세요. 위에 있는 비디오. 자, 일 번 트랙에 있는 비디오를 선택하고, 자, 여기 보면은 우리 자유 변형하는 이 파란색 점 있죠? 파란색 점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요 우표 같은 영역보다 조금만 크게, 자, 우표 같은 영역보다 조금만 크게 조절을 해주겠습니다. 자, 파란색 점을 드래그해서 우표보다 조금 크게 크기를 맞춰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에 있는, 아래에 있는 이 타이틀을 더블 클릭할게요.
자, 그리고 플레이를 하면 이렇게 김밥 만드는 영상이 뒤에서 보여지겠죠. 오 초 동안 짧게. 자, 우리 여기 있는 title here라고 쓴 곳을 드래그해서 음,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쓸까요? 자, 맛있게 드세요 라고 썼습니다. 글자 크기 어, 맛있게 드세요 라고 썼기 때문에 컨트롤 A를 눌러줘야지 블럭이 잡히겠죠. 그래서 글자 크기를 이십 정도. 자, 글자 크기만 바꿔줄게요. 글자 크기만 이십 정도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사전 설정. 제일 위에 있는 문자 사전 설정에서 아까하고 똑같은 글씨로 한번 클릭을 해줄게요. 자, 아까 처음 타이틀에 있었던 글자 모양 그대로 한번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 자, 이번에는 일 번 트랙에 있는 첫 번째 클릭하고 Shift 누르고 마지막까지 선택을 해줄게요. 이 세 개를 다 선택합니다. 일 번 트랙에 있는, 음, 제가 좀 줄여서, 자, 일 번 트랙에 있는 요 세 개를 다 선택을 합니다. 자, 세 개를 다 선택하고 전환 효과 왼쪽에서 전환 룸 누를게요. 전환 룸.
자, 전환음 눌렀을 때 여기서 하나하나 넣어주셔도 되고요. 어, 저는 요 가운데 있는, 가운데 있는 페이드 전환 눌러서 크로스 전환 눌러주겠습니다. 아, 나는 그냥 하나하나 내가 마음에 드는 거 넣고 싶다 그럴 때는 요 영상과 영상 사이로 중간으로 가져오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김밥 만들기 영상이 다 끝났는데 오늘은 이렇게 앞뒤로, 앞뒤로 타이틀, 기본에 만들어진 타이틀을 어, 오프닝 타이틀하고 엔딩 타이틀로 써서 한번 마무리를 해봤어요. 자, 파일의 프로젝트 저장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 한 작업을 저장을 해놔야 되니까 파일에 프로젝트 저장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모듈 중에 이렇게 네 개의 모듈 중에 제작 클릭하겠습니다. 제작. 자, 제작 클릭하시고 우리 어디에 저장돼야 되는지 위치 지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내보내기 폴더 정하기 위해서 여기에는 땡땡땡 클릭해서 동영상 한번 클릭하시든지 어, 여러분들이 정하시고 싶은 폴더를 한번 클릭합니다. 저는 동영상 폴더를 한번 선택해 줄게요. 자, 저는 동영상 폴더를 선택해 놓고 오른쪽 하단에 저장 누릅니다. 여기는 저장. 자, 이 저장을 눌렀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동영상이 저장되는 게 아니죠. 음, 위치만 저장했어요. 반드시 이 왼쪽 아래에 있는 시작 단추를 눌러줘야지만 동영상이 저작, 아, 제작되겠죠. 자, 왼쪽 아래에 있는 이 시작 단추 한번 눌러주세요.